네, 한미 정상이 다음 달로 예정된 북미 정상회담을 차질 없이 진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북한의 체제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습니다. 자, 북한도 이번 한미 정상회담 내용을 지켜봤을 텐데요. 남북 고위급 회담 무기한 연기에 이어서 북미 정상회담 무산 가능성까지 언급하면서 발언 수위 높였던 북한, 이제 어떤 태도로 나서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영태 북한연구소장 그리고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 나오셨습니다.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북미 정상회담이 예정대로 열릴 수 있을까? 이게 지금 가장 관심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회담 연기 가능성을 처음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특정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북미 회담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발언을 한 건데요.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Well, we're moving along, and we'll see what happens. There are certain conditions that we want, and I think we'll get those conditions. And if we don't, we don't have the meeting. And frankly, it has a chance to be a great, great meeting for North Korea and a great meeting for the world. If it doesn't happen, maybe it'll happen later. Maybe it'll happen at a different time. But we will see. But we are talking. The meeting scheduled, as you know, on June 12th in Singapore. And whether or not it happens, you'll be knowing pretty soon. But we're talking right now.
네. 자, 지금 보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 입에서 회담 연기 가능성이 직접 언급된 거는 처음인데요. 근데 이제 주목할 것이 이것이 단독회담이 끝난 뒤에 기자들과의 질의응답에서 나온 게 아니고요. 단독회담 전에 사실은 모두 발언할 때 기자들 질문에서 이 대답이 나온 거거든요. 이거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말을 꼭 해야 되겠다 이렇게 작심을 하고 한 발언이라고 봐야 될까요?
예, 뭐 우연히 나온 얘기 같지는 않고요.
예.
이제 두 가지를 얘기했거든요. 첫째는 조건이 충족되면, 충족되지 않으면 그랬죠.
예.
그러면 연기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북미 정상회담을 북한이 원한다면 조건을 충족시키는데 북한이 호응을 해라. 그걸 에둘러서 말한 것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조건이 무엇인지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일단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그동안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많은 기대를 얘기를 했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오늘의 발언은 결국 북한이 보여준 미국에 대한 불만, 또 회담 무산 가능성, 거기에 대한 미국도 그렇다면 북한이 조건에 충족하지 않는다면 회담에 연연하지 않는다.
네. 예.
그러니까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여라 라고 하는 것을 애둘러서 말했지만 회담을 안 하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고 또 연기가 된다고 얘기, 만약에 많이 연기되는 것도 아니니까 결국은 조건이 충족되는 그 여건을 만드는데 6월 10일을 넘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북미 정상회담이 열려도 좋고 안 열려도 좋고 이 원하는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뭐 연기할 수도 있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그렇다면은 이 조건은 어떤 걸까요?
지금까지 뭐 지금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정부에서 그 강조하고 있는 것이 소위 그 CVID입니다.
예.
북한이 이제 비핵화, 말로만 비핵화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또 돌이킬 수 없는 소위 dismantling, 소위 핵 폐기입니다.
예.
이것이 전제가 될 때, 이것이 또 충족이 될 때, 그렇죠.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답을 해달라.
여기서 확실한 답을 해달라 하는 것이고, 그런데 이제 이걸 하는 데 있어서 지금 아마 원칙적인 측면에서는 미북 간에 나름대로 합의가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이것을 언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방법상의 문제라든가 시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실무적으로 지금 조율하는 데 와서 충돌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비교적 짧은 입장에서 우리가 뭐 1년이든 아니면 2년이든 이것이 분명한 어떤 그런 기간을 정해서 그것에 이제 비핵화, 소위 CVID가 확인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비핵화를 원하는 것이 바로 트럼프 입장이고 트럼프 정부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지금까지 얘기하는 것이 뭐 볼턴의 그 뭐 강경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상 볼턴이 얘기하고 있는 그 자체도 트럼프의 복심이라고 할 정도의 내용이 아닌가 이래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자, 그렇게 여기에서 이제 이 충돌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북한이 만에 하나라도 이것 정도에 수용하지 않는다면은 구태여 6월 12일 정상회담을 가질 필요가 있는가 하는 어떤 그런 회의적인 반응을 어떤 의미에서 솔직하게 나타냈다고 볼 수도 있죠.
예. 예. 네.
물론 이제 지난번에 그렇죠.
미국 내에서 사실 지금 그런 여론들이 좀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지난번에 그 김계관 부상이 자기들도 이 그 꼭 6.12 정상회담 안 열릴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엄포에 대한 어떤 맞대응이라고 보기에는 사실 아주 근본적인 문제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트럼프 대통령 어쨌든 북미 회담 연기 가능성을 거론을 했습니다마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북미 회담이 예정대로 열릴 것이라고 확신한다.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미리 비관을 하면 역사 발전이 없다는 얘기도 했는데요. 이 발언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실패해 왔었다고 이번에도 실패할 것이라고 미리 비관한다면 역사의 발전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북미 간에 여러 번 합의가 있었지만 정상들 간의 합의가 도모되는 것은 이번이 사상 최초입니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룸과 동시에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체제를 구축하고 또 북미 간에도 수교를 하는 등 정상적인 관계를 수립해 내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것은 세계사에 있어서 엄청난 대전환이 될 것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65년 동안 그 누구도 못한 일을 해낼 것이라고 확신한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을 한껏 띄워서 어떻게 보면은 미국을 좀 압박한다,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예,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내에서 특히 조야에서 북한에 대한 의구심, 과연 북한이 핵을 내려놓을 것인가?
예.
결국은 현재 미래핵을 조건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걸 얻어내고 이미 가지고 있는 핵은 최대한 핵보유국 지위를 유지하면서 미국과 핵군축 협상, 그들이 노리는 노림수를 얻고자 하는 과거 행태의 반복이 아니냐. 그럼 미국이 결국 북한에게 속아 넘어가고 또 놀아나는 것이 아니냐 라는 의구심이 있는 것이 사실이다. 문재인 대통령도 그것도 인정한다.
예.
그러나 과거에 실패했다고 해서 또 실패할 거라고 예단하는 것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을 가지면 역사적인 그런 결과를 얻어낼 수 없다. 자, 이제 역사적인 기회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정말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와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위대한 역사적인 그런 과업을 실천할 수 있는, 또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대통령께서 의구심 때문에 놓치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다.
예.
나는 확신한다. 당신이 잘할 것으로 나는 믿는다. 그렇게 함으로써 트럼프 대통령이 흔들리는 마음, 사실 좀 흔들렸다고 보거든요.
예. 그렇죠. 미국 내 여러 가지 의견이 있으니까요.
그럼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이번에 회담에 임해 주시면 좋겠다.
예.
나는 이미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서 대화한 결과 그런 확신이 있으니 그런 같은 확신을 가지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지로 읽혀지는군요.
예. 어쨌든 두 정상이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의지는 확인한 그런 자리가 아니었나 싶은데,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특히 이 비핵화 방법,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얘기도 많이 이제 오갔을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미국과 북한이 지금 이 문제 두고 줄다리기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트럼프 미국 대통령 이 자리에서 북한의 CVID 또 일괄 타결 방식을 다시 한번 강조했는데요. 자, 어떤 워딩으로 얘기했는지 직접 들어보시죠.
Well, all in one would be nice, I can tell you. I'm not going to go beyond that. It would certainly be better if it were all in one. Does it have to be? I don't think I want to totally commit myself, but all in one would be a lot better. I will guarantee his safety. Yes, we will guarantee his safety. And we've talked about that from the beginning. He will be safe. He will be happy. His country will be rich. His country will be hardworking and very prosperous. They're
예. 자, 지금 이 발언은 조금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 단계적 비핵화보다는 일괄 비핵화가 바람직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반드시 일괄 그 비핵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입장이었었는데요. 또 하나가 CBA를 수용하면은 안전을 보장할 것이다. 체제 보장을 할 것이다. 예전에 뭐 글로 남긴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 직접 이렇게 언급을 한 거는 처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번에 그 일괄 타결 방식에 대해서 이것만이 되어야 된다 하고 하는 데서 물러선 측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왜 그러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그런 일괄 타결 방식 형태로 지속적으로 요구를 한다면은 사실상 6.12 정상회담이 열려도 별로 좋은 소득이 없을 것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판단이기도 하죠.
예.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서 어느 정도 좀 완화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어떤 의미를 던졌다, 이래 사실 보고, 거기에 우리가 그 관점을 두면서 이번 그 6.12 정상회담을 좀 예상할 필요가 있다, 이래 볼 수가 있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체제 안전 보장과 관련돼 가지고 사실 체제 안전 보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먼저 모든 것을 통해 가지고 밝힌 바가 사실 있죠. 그 김정은 정권을 뭐 붕괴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김정은 정권이 하나 더 나가가지고 발전시키도록까지 하겠다 하다면 이상 더 그 체제 안전 보장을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는 여기에서 또 딴지를 겁니다. 바로 이제 지금 김계관 부상이 자기들은 뭐 외세에 의존해 가지고 자기들 발전을 국을 해 본 적이 없다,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강한 반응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한 적이 지금까지 없다. 예.
이조차도 사실 이거 큰 당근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러면 뭐냐? 결과론적으로 이 체제 보장이라고 한다면은 소위 미북 간의 평화협정이라든가 이 평화협정에 기반해 가지고 또 주한미군과 관계되는 이런 것을 또 어떻게 위상 변화 혹은 그 철수라든가 이런 것을 그 변화시킴으로써 오히려 이제 미국이 직접적으로 군사적으로 위협하는 것이라든가 그런 환경을 완전히 제거할 때만 자기들이 체제 안전 보장이 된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쪽에 있어서 소위 트럼프 대통령의 혹은 트럼프 정부가 좀 더 구체적인 그런 그 보장 내용을 밝혀주기를 바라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
예. 네. 예. 어쨌든 북미 회담의 그 어떤 여지를 조금 남겨준 발언도 트럼프 대통령이 잊지 않고 한 건데 트럼프 대통령은 자꾸 중국 시진핑 주석의 배후설을 언급하지 않습니까?
네.
어제도 지금 나도 그렇지만 시 주석은 세계 최고의 도박사다 이런 얘기를 했고 <laughs> 김정은 위원장이 시진핑 만나고 나서 태도가 돌변했는데 이건 기분 좋은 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는 중국의 배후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트럼프 대통령은 뭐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정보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 무근의 이야기를 그렇게 공개적으로 하기가 어렵겠지요. 그러니까 분명히 시진핑 주석이 김정은 위원장과 두 차례 만났고 두 차례 만난 뒤에 북한이 보여주는 그 행태, 그런 요구 조건들이 보면 미국이 수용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계적 동시적 조치도 북중 정상회담 이후에 나온 얘기고, 이번에도 두 번째 대련에서 만나고 난 뒤에 북한이 남북 고위급 회담을 연기시키고 그다음에 내건 것이 바로 한미연합연습을 문제 삼은 거거든요.
네. 예.
이미 정의용 실장이 갔을 때 한미연합연습 이해한다고 얘기를 했고 주한미군 거론조차도 하지 않았는데 결국은 지금으로 봤을 때는 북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시진핑 주석이 무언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의구심, 그런 부분과 또 북한에 대한 어떤 보장과 경제를 좀 국경에서 뭔가 열어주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의구심, 그래서 앞으로 중국에게 좀 똑바로 해라라고 하는 일침을 가하는 측면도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어쨌든 어제 한미 정상회담 끝나자마자 자, 오늘 북한이 조금의 태도 변화가 보였습니다. 이게 이제 뭐 태도 변화인지 이건 좀 따져봐야 될 텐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 취재진이 베이징에 갔다가 발길을 돌려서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한미 정상회담 끝나자마자 명단을 북한이 받아들였어요. 이거는 북한이 예정대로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한미 정상회담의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이 영향을 미친 걸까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계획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계획했다.
계획하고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일단 압박하는 차원에 있어서 우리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소위 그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북한이 바라는 어떤 형태의 비핵화 과정을 걸을 수 있도록 뭐 설득을 한다든가 하는 그런 기회를 만드는 하는 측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이게 계획된 그 차원에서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은 이게 한미 정상회담이 끝나자말자 이것을 이제 그 수용하는 형태로 보냈다는 것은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완전히 만족할 정도는 아니나 부정적인 것은 아니다 하는 정도의 뭔가 이 심내를 드러내는 대표적인 사건이 아니냐 이래 볼 수 사실 있죠.
예. 예. 아. 예. 예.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 북한이 이런 몽리를 부린다든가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 정부를 어느 정도 그 길들이기 하는 그런 측면은 사실 있습니다. 우리 저 문성묵 장군께서도 여기 계시지만 많은 대화 속에서도 사실 이런 건 사전에 이거 수없이 사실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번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그 당황하지 않고 굉장히 지속성을 가지고 여기서 기다려보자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오히려 북한을 이런 식으로 이끌어내는 측면이 사실 있었지 않느냐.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대화에 있어서도 이런 것은 있을 수 있다 하고 하는 것을 항상 전제하면서 너무 빨리 조급하게 다가가거나 너무 빨리 판단을 하는 그런 데서는 좀 벗어나야 되겠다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
네. 예. 근데 사실 우리 취재단이 오늘쯤 비행기 타고 갈 것이다 이런 예상이 나왔다는 것이 원종혁 그 북한 노동신문 베이징 특파원이 있는데 지금 이 비행기에 못 탄다고 해도 이게 뭐 내일이든 한국 기자가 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언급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북한이 이걸 염두에 두고 있는 것 아니냐.
네.
한미 정상회담 끝나면은 뭔가 다른 수송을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한국 취재진을 받아들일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예상하셨습니까?
예, 저는 예상을 못했습니다. 솔직히 뭐 북한을 안다고 하지만 아직 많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다만 어제 원종혁 기자가 얘기한 것은 그가 개인적으로 자기의 생각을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틀림없이 뭔가 지침을 받았고 그런 언급을 이미 운을 띄운 걸로 보고요.
예.
남북 간에도 물밑 접촉이 계속 아마 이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미 통일부에서도 사전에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의 접촉들을 통해서 북한이 뭐 우리를 거부한 게 아니거든요.
예.
명단을 안 받았을 뿐이지 오지 말아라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김정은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약속한 것을 그렇게 일방적으로 취소하는 건 아마 있기가 어렵다. 아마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목례는 부렸지만 이제 늦게나마 합류한 것은 다행이라고 보고요. 앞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런 상황이 있더라도 우리 정부는 의연하게 북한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어제 조명균 장관이 유감을 표명했거든요. 잘한 겁니다.
예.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고 바로 잡아가기 위한 그런 이제 남북관계 굉장히 어려운 과정들이 남아있는 거지요.
예. 그런데 북한이 여러 가지 지금 남한에 대해서도 미국에 대해서도 태도 변화를 보이면서도 이 핵실험장 폐쇄 이 계획은 예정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을 국제사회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예, 뭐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북한은 자기들 이번에 핵실험장을 폐쇄하는 것은 자기들 일단 그 핵국가로서 핵을 보유한 국가라고 작년에 연말에 그 핵 완성을 자기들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예.
소위 이제 핵국가가 됐고 핵국가로서 세계 비핵화 평화를 앞장서서 이것을 이제 지켜나가겠다, 발전시켜 나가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행위라고 볼 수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핵군축 평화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자기들이 비록 핵을 갖고 있기는 하나 이것을 직접적으로 사용하거나 더 이상 발전시키고 이것을 증강시켜 가지고 세계 평화를 어렵게 하진 않겠다 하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있는 계획했는 것이기 때문에 미북 정상회담, 미북 관계가 뭐 삐걱거리거나 아니면 상황이 악화된다 손 치더라도 이건 어디까지나 자기들의 계획에 따른 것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계속 나오면서도 하는 얘기가 아마도 풍계리 핵협상, 핵시설 자체 폐기하는 행사는 그대로 예상대로 할 거다. 그리고 또 이번에 뭐 사실상 우리 그 취재단들 이 거부한 것 역시 만약에 한국 그 취재단을 거부했을 때 별로 재미가 없을 거예요.
예. 아.
그래도 한국 취재단이 가서 한국 취재단이 여러 가지 형태로 이것을 취재해가 와가지고 또 우리 방송이라든가 이것을 퍼뜨렸을 때 특히 남북한 관계에 있었던 평화적인 분위기 또 여기에 출발해가지고 세계적인 평화적인 분위기 만약에 안 갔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예.
모든 게 냉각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까지 북한이 다 염두에 두고 있었을 것이고,
저는 모든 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요, 북한이 굉장히 계획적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 밀당 작업 중에 하나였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우리 8명 취재단이 12시 반에 성남공항 출발해서 들어간다고 하니까요.
자, 이건 뭐 비핵화 의지를 북한이 선제적으로 보여준 부분이니까 내일이나 모레쯤 있을 이 폐기 행사 또 저희가 대대적으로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영태 북한연구소장 그리고 문성묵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전략센터장과 관련 내용 짚어봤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